나는 친구가 없는 것 같다고 하면 내가 있잖아 라고 바로 라인으로 나한테 말해주는 내가 나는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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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있지 난 모르겠어 왜 이렇게 내 옆에 있어주는지. 있지 가끔은 갑자기 불안해서 불안해서 죽을 것 같아지는 걸. 외롭단 말은 하지 않을게. 너에게는 또 너의 생활이 있으니까 신경 써달라 할 수 없어. 그야 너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잖아. 뭔가 그냥 사라지고 싶다고 하면 왜 무슨 일이야 라고 라인으로 나한테 물어보는 내가 나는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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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있지 난 모르겠어 왜 이렇게 상냥하게 대해주는지. 있지 나는 너한테 아무것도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걸. 조금 더라곤 하진 않을게. 내가 나의 것이 될 수는 없으니까 어떡하더라도 너에게 있어 나는 단순히 단순히 친구일 뿐이잖아. 있지 난 모르겠어 왜 이렇게 가슴이 아파오는지. 잊지 않아 재지 말아줘. 이렇게 나 이렇게 나 좋아하게 돼버린 걸. 좋아한다곤 하진 않을게. 여기서 전부 끝내버릴 순 없으니까 진이시여 이건 해결할 수 없어요. 울어도 울어도 이루어지지 않아. 외롭단 말은 하진 않을게. 너에게는 또 너의 생활이 있으니까 신경 써달라 할 수 없어. 그야 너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잖아.